더.
떡, 맞아, 맞아. 우와! 길고 긴 가래떡을 뽑는 마음은 네가 오래오래 탈 없이 건강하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.
끼어, 끼어. 또 끼어.
어, 맞아.
자, 이겸이 가 있으세요. 엄마 가져갈게요.
엄마, 나도 아지죠.
이겸이 할 수 있겠어요?
어, 나도 아지죠.
아빠가 손을 안 씻었는데.
응.
앙, 끼어, 끼어.
길어.
<laughs>
이거 칼로 썰어봐, 이렇게. 요거, 이렇게. 요거 잡아봐, 이렇게. 어? 응. 우와, 이게 행동파구나.
아, 둘.
쏙쏙 썰어주세요.
자, 자,
뭐야? 떡국 할 거 다 먹었네.
아.
요거 떡 이렇게 썰었지.
책에 떡을 합쳤어.
아이고, 이거 이러면 이 페이지야, 이 페이지야 붙어버려, 이제. 풀이야, 풀. 이게 천연풀이잖아, 지금. 에이!